안녕하세요. 고물가의 워킹맘으로 다시 태어난 40대 주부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이직하고 부지런하게 일하고 살림하고 유튜브로 소식도 전해야지 했는데 참 호기로운 생각이었답니다. 그간의 이야기는 차차 하기로 하고요. 이날은 토요일이고 이직하는 회사 교육이 있어서 이른 시간부터 부지런을 떨어보고 있습니다. 면접을 보다 보니 이직 날짜 조율이 참 난감하더라고요. 저는 인수인계를 하고 나와야 하고 채용하는 곳은 빨리 와줄 사람을 구하다 보니 환승이직이 쉽지 않다는 걸 느꼈답니다. 이직할 회사에 2주 후에나 갈 수 있어서 우선 토요일에 나가서 교육을 받기로 했답니다. 그래서 아침부터 서둘러 준비하고 가족들 점심에 먹을 카레 하나 만들어 두고 나가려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날은 남편도 일이 있어서 아이가 점심에 먹기 편하게 밥 위에 얹어서 냉장고에 두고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으라고 알려줬답니다. 새 직장이 거리가 좀 있다 보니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다니게 되었습니다. 전에 다니던 직장은 자차 15분 거리라 시간적 여유가 좋았는데 여기는 50분 거리거든요. 못할 게 뭐 있나 싶어 도전했는데 못해먹을 일이기도 하네요. 왔다 갔다 시간을 다 잡아먹더라고요. 직주근접 얘기가 괜시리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젊었을 땐 1시간 넘는 거리도 잘 다녔던 것 같은데 나이가 드니까 힘이 딸리네요. 교육이라 옆에서 하는 거 보고 듣고 적고만 했는데도 기가 다 빨려서 돌아가는 길입니다. 처음 하는 일이라 이걸 내가 할 수 있을까 싶기도 하고 역시 세상에 쉬운 일은 없다는 걸 제대로 느끼고 갑니다. 저는 학원에서 행정선생님으로 1년 반 동안 일했고 이날은 인수인계 마지막 날입니다. 부원장님이 저녁에 술 한잔 사주신다고 해서 버스 타고 가고 있어요. 인수인계 파일로 정리해서 드리고 세세하게 알려드렸어요. 새 직장에 제 선임도 하나 물어보면 엄청 잘 알려주셔서 감사하고 다행이다 싶었습니다. 정들었던 학원에서 마지막 분리수거로 유종의 미를 걷습니다. 그만둔다고 원장님과 쌤들이 선물도 챙겨주시고 감동이었네요. 일할 때는 아쉬운 부분만 더 크게 보이고 그렇잖아요. 지나고 보니 정말 꿀알바 자리였다는 생각도 들고 도망친 곳에 천국은 없다란 말처럼 돈 벌기 쉬운 자리는 없더라고요. 이제 정말 제대로 워킹맘이 되네요.
인수인계가 생각보다 빨리 마무리가 돼서 새 직장 가기 전에 이틀간 휴일이 생겼습니다. 지금 와서 보니까 너무나 여유로운 아침 풍경이네요. 결명자를 다 먹고 맥문동을 끓여 마시고 있어요. 가족들이 차로 끓여두면 잘 마셔서 항상 아침에 끓여두곤 했는데 일하고 나선 이거 하나 끓이기도 어찌나 버거운지 날씨가 더워서 실온에 계속 놔두면 상할까봐 저녁에 끓여서 밤새 식혀두고 새벽에 일어나 넣어두는데 역시나 일하면서 살림을 세심하게 하기가 어렵더군요. 이때까지만 해도 주말 교육 2번 한 게 다이기에 앞으로 다가올 무궁무진한 일들은 모른 채 완벽한 워킹맘의 삶을 꿈꾸고 있었습니다. 반찬 만든 영상을 보니까 이게 마지막 반찬이었네요. 9시부터 6시 반까지 일하고 집에 도착하면 7시 반. 반찬 만들 시간이 없더라고요. 평일에 한 번, 주말 한 번 쉬고 있어서 쉬는 날 만들면 되는데 새로운 일을 배우다 보니까 몇 주간은 계속 긴장 상태로 지내고 업무 숙지하는데 온 에너지를 다 쓰니 살림할 에너지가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간의 소식을 빨리 알려드리고 싶었는데 일 배우고 살림하고 아이를 챙기다 보니까 영상 편집은 엄두가 안 났습니다. 젊은 신입도 아니고 나이 많은 신입이다 보니 더 바짝 열심히 해야 할 것 같은 셀프 압박 때문에 한 달은 정말 적응하려고 아둥바둥 했습니다. 테스트 겸 로켓프레시가 출근 시간 전에 도착하려나 시켜봤는데 어쩔 땐 너무 간당간당하게 도착하네요. 늘상 아침은 여유롭게 시간을 쓰다가 분단위로 시간을 쪼개서 쓰다 보니까 요즘 조급증이 생겼어요. 꼭 지나고 보면 그때의 소중함을 알게 되나 봅니다. 반나절만 일할 땐 돈이 부족한 것에만 꽂혀서 시간적 여유의 감사함을 몰랐거든요. 어떻게 해야 돈도 충족될 만큼 벌고 시간도 많을 수 있을까 진지하게 고민이 되더라고요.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 한번 느끼게 된 40대 신입사원의 주절거림이었고요. 그동안 정산 못했던 가계부 정리해 볼게요. 신입 적응 기간 동안에도 단비 챌린지는 놓지 않고 매일매일 참여했습니다. 단비 챌린지가 저에게는 큰 원동력이지 않나 싶어요. 매일 꾸준하게 하는 일이다 보니까 바쁜 일상 속에서도 일정한 루틴을 지속할 수 있게 해주더라고요. 일해서 바쁘다고 외식비나 배달비가 크게 오버되진 않았고 다만 직장 점심비 지출이 있어서 외식 비용 증가는 있었습니다. 평일은 4일을 출근하는데 3번은 도시락, 1번은 외식을 하고 있어요. 매일 하던 살림이라 도시락을 싸는 일은 크게 번거로운 일은 아닌데 직장인이 몰려있는 지역이다 보니까 점심값 물가가 정말 혹소리가 나네요.
6월 식비는 65만 5,630원을 사용했고 외식비는 12만 2,900원, 회사 점심식대 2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회사 점심값 지출이 추가되다 보니 7월부터는 식비 예산을 늘렸습니다. 외식 물가도 비싸지만 식재료 값이 너무 올랐어요. 살림에 쓸 에너지를 줄여야겠다는 생각으로 필요한 물건들을 구매해서 생활용품비 증가 이슈도 있네요. 이렇게 6월은 총 123만 5,598원을 사용했습니다. 교통비는 우선 제외를 했고요. 경기도민이라 K패스 신청해서 쓰고 있는데 환급이 되면 다시 정산을 해볼게요. 돈 벌기, 살림, 아이 뒷바라지 3박자를 맞추려다 보니 시간과 에너지를 잘 관리하는 게 관건이겠더라고요. 그래서 반찬을 사 먹기도 하고 편한 살림템도 구매하고 가장 최대의 효율을 뽑아낼 수 있게 이렇게 저렇게 시도를 해보고 있는 요즘입니다. 중요한 일정이 있어 야밤에 외출했어요. 갖고 싶은 게 있으면 일단 지르는 게 1번이었는데 요즘은 당근도 서치해보고 기다려도 보고 많이 컸습니다. 출퇴근할 때 지하철 버스 정류장까지 15분 정도 걸어가야 하는데 그 시간도 너무 아깝더라고요. 전기자전거는 몇 번 타다 안 타면 돈 아까울 것 같아서 바구니 자전거를 사려고 찾아보니까 자전거도 요즘 왜 이리 비싼가요? 너무너무 운 좋게 3번 타고 처박아 두었다는 자전거를 get했습니다. 진짜 완전 새 거인 거예요. 반값 이하로 처분해 주셔서 바로 달려왔습니다. 바구니에 자물쇠에 앞뒤 라이트도 있는 풀옵션입니다. 거의 30년 만에 자전거를 타려니까 너무 어색한데 몸이 또 기억하고 있는 게 더 신기하네요. 자전거 타고 출근할 생각을 하며 신나게 달리고 있네요. 평일에 지옥철은 모른 채 해맑게 웃고 있는 제 자신이 안쓰럽네요. 이 웃음은 단 하루 만에 사라지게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행복하세요.